교회로 또 각자 또 처소에서 새벽 부흥에 참석하신 우리 성도님들을 환영합니다. 오늘 나흘째 스가랴서 강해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clears throat> 스가랴서 1장 14절에서 17절까지 말씀을 우리 다 같이 한 음성으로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내게 말하는 천사가 내게 이르되 너는 외쳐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예루살렘을 위하여 시온을 위하여 크게 질투하며 안일한 여러 나라들 때문에 심히 진노하나니 나는 조금 노하였거늘 그들은 힘을 내어 고난을 더하였음이라. 그러므로 여호와가 이처럼 말하노라. 내가 불쌍히 여김으로 예루살렘에 돌아왔은즉 내 집이 그 가운데 건축되리니 예루살렘 위에 목줄이 쳐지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그가 다시 외쳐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나의 성읍들이 넘치도록 다시 풍부할 것이라. 여호와가 다시 시온을 위하여 다시 예루살렘을 택하리라 하라 하니라. 아멘. 오늘은 시온의 번영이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함께 살펴보고자 합니다. 우리가 14절에서 하나님의 속성에 대하여 우리가 좀 특이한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것이 뭐냐면은 질투하시는 하나님이시라는 것입니다. 인간이, 소심한 인간이 질투하는 것이지 천지 만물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뭐가 부족하셔서 질투하시냐? 왜냐하면 이 질투라는 개념이 우리가 좋게 인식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구약 성경을 보면은 하나님에 대하여 질투하시는 하나님이라고 증거하고 있습니다. 내게 말하는 천사가 내게 이르되 너는 외쳐 이르기를 만군의 여호와의 말씀에 내가 예루살렘을 위하여 시온을 위하여 크게 질투하며, 질투하며라는 말씀이 있죠. 자, 여러분 이 그림을 한번 잘 보시기 바랍니다. 저게 바로 질투하는 그 마음을 그림으로 잘 표현한 것이라 생각이 됩니다. 무엇을 말하느냐면은 저 질투 속에는 무엇이 있다는 것입니까? 사랑이 있다는 것이죠. 질투 속에 사랑이 있습니다. 사랑이 없으면은 질투할 일도 없다는 것이죠. 또 이 질투라는 단어의 히브리어가 카나인데 이 카나라는 히브리어 속에는 두 가지가 다 포함되어 있습니다. 영어로 jealousy, 질투라는 뜻과 또 영어로 zeal, zeal이라는 것은 열심이라는 뜻입니다.
질투와 열심, 이 두 가지가 다 이 카나라는 히브리어 안에 다 포함되어 있다는 것이죠. 여호와의 질투와 열심이 분리될 수 없다는 겁니다. 두 가지가 같이 병행된다는 것이죠. 또 한편으로 질투하시기까지 우리를 하나님이 어떻게 하신다? 사랑하신다. 이스라엘 백성들을 질투하기까지 하나님께서 사랑하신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오직 살아계신 여호와 하나님만을 섬겨야 하는데 이방 신들을 섬기고 우상들을 섬길 때에 하나님은 도저히 참으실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만큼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사랑하신다는 말씀이죠. 우리는 시온을 향한 열심은 그 이스라엘이 바빌론 제국에서 멸망당할 뿐만 아니라 다시 회복시키시는 그런 그 열심이 그 하나님의 질투 속에 포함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시온을 향한 열심은 회복의 약속과 연결이 된다. 질투하시는 하나님에 대하여 우리가 말씀을 잠시 살펴보았습니다. 저 질투 속에는 하나님의 그 열정, 열심이 그 속에 담겨 있다. 그런데 하나님의 열심은 무엇인가? 멸망했던 이스라엘을 다시 회복시키시는 그런 열심, 열정을 가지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자, 두 번째 15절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무엇을 발견하느냐? 안일한 여러 나라들 때문에 심히 진노하나니 나는 조금 노하였거늘 그들은 힘을 내어 고난을 더하였습니다. 여기서 이제 안일한 여러 나라들 때문에라는 이 말은 안일하다, 평안히 거한다는 말입니다. 평안히 거하는 여러 나라들 때문에 심히 진노하나니, 이게 무슨 말씀이냐면은 바벨론을 들어서 하나님은 유다 왕국을 멸망시키셨고 그 이전에 앗수르 제국을 들어서 북이스라엘을 하나님이 멸망시키시죠. 그런데 이 북이스라엘과 남유다 왕국이 멸망한 것은 그들의 죄 때문이었습니다. 그들의 죄를 심판하시는 도구로 앗수르 제국과 바벨론 제국을 들어서 심판을 하시는데, 하나님은 조금 노하셨는데 이 앗수르와 바벨론이 크게 분노해서 하나님의 백성 이스라엘과 유다를 심하게 그렇게 심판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들을 또한 심판하실 것을, 즉 앗수르 제국과 바벨론 제국을 하나님이 심판하시겠다는 말씀입니다. 바로 그 말씀이 우리가 지금 보았던 그 15절 속에 포함되어 있습니다. 나는 조금 노하였거늘 그들은 힘을 내어 고난을 더하였습니다. 하나님께서 앗수르 제국과 바벨론 제국을 심판하시는 이유가 바로 여기에 있다는 것입니다. 심판의 도구인 열방이 하나님의 의도보다 더 크게 심판을 했다는 그런 뜻입니다. 이스라엘과 유다를 멸망시킨 앗수르와 바벨론도 하나님께서 심판하신다는 그런 말씀이 저 속에 포함되어 있죠. 이사야서 47장 6절 7절 말씀 보면은 바로 이런 내용들이 저 말씀 속에 있습니다. 전에 내가 내 백성에게 노하여 그들을 내 손에 넘겨 주었거늘 내가 그들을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고. 앗수르 제국과 바빌론 제국이 북이스라엘과 남유다 왕국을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멸망시키는데, 하나님은 조금 노하셨는데 이들은 크게 분노하면서 학대하고 그렇게 잔혹하게 멸망시켰다는 그러한 말씀입니다. 주변 열방이 아직은 평온해 보이지만은 하나님께서 곧 심판하실 것을 경고하고 있는 말씀입니다. 이 말씀대로 이미 앗수르 제국은 오래전에 멸망했고 또 바빌론 제국도 결국 페르시아에 의해서 멸망하고야 말았습니다. 진노하시는 하나님, 진노하시는 하나님. 그 다음에 16절에 들어가면은 예루살렘의 목줄이 쳐지리라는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예루살렘의 목줄이 쳐지리라. 이 말씀은 예루살렘 재건 공사가 다시 시작될 것이라는 말씀이죠. 다시 시작될 것이다. 그러므로 여호와가 이처럼 말하노라. 내가 불쌍히 여김으로 예루살렘에 돌아왔은즉 내 집이 그 가운데 건축되리니 예루살렘 위에 목줄이 쳐지리라. 만군의 여호와의 말이니라. 우리는 저 말씀 속에서 예루살렘 성전 재건 공사가 다시 재개된다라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음과 동시에 내가 불쌍히 여김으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불쌍히 여기신다는, 다르게 표현한다면 긍휼히 여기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긍휼, 이스라엘 향한 하나님의 긍휼. 비록 저들의 죄로 인하여 바벨론에 의해서 유다 왕국이 멸망당했지만은 하나님은 끝내 버리지 아니하시고 포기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불쌍히 여기셔서 긍휼히 여기셔서 다시금 회복케 하신다는 말씀입니다.
이사야서를 보면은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에 대하여 우리가 말씀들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이사야 40장 1절 2절, 너희 하나님이 이르시되 너희는 위로하라, 내 백성을 위로하라. 너희는 예루살렘의 마음에 닿도록 말하며 그것에게 외치라. 그 노역의 때가 끝났고 그 죄악의 사함을 받았느니라. 그의 모든 죄로 말미암아 여호와의 손에서 벌을 배나 받았느니라 할지니라 하시니라. 이스라엘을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에 대하여 이사야서를 보면은, 이런 관점에서 이사야서를 보면은요, 정말 이사야서의 그 구구절절이 하나님께서 얼마나 이스라엘 백성들을 사랑하시고, 비록 하나님께서 진노하사 그들의 죄 때문에 이방 나라를 심판하셨지만은, 그러나 그들을 다시 회복시키시는 하나님의 그 질투, 하나님의 열정을 우린 이사야서에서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그런 관점에서 이사야서를 보면은요, 이사야서를 크게 둘로 구분합니다. 1장에서 39장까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심판하신다는, 남유다 왕국을 회개하지 아니하면 심판하신다는 경고의 말씀이 1절에서 39절까지 나오고요. 40절에서 66장까지는 마치 신약 성경과 같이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온 천하 만민을 구원하시듯이, 비록 저들의 죄로 인하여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을 받았지만은 하나님께서 그 유다 백성, 바벨론의 포로 생활하는 유다 백성들을 위로하시고 긍휼히 여기시고 반드시 회복시킨다는 그런 내용을 40장에서 66장까지 그야말로 구구절절이 그런 말씀으로 가득 차 있다는 것을 우리가 발견할 수가 있습니다. 한번 말씀을 찾아보겠습니다. 40장 1절 2절 먼저 보았고요. 그 다음에 이사야서 42장 1절에서 4절 다 같이 읽겠습니다. 내가 붙드는 나의 종, 내 마음에 기뻐하는 자, 곧 내가 택한 사람을 보라. 내가 나의 영을 그에게 주었은즉 그가 이방의 정의를 베풀리라. 그는 외치지 아니하며 목소리를 높이지 아니하며 그 소리를 거리에 들리지 아니하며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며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아니하고 진실로 정의를 시행할 것이며 그는 쇠하지 아니하며 낙담하지 아니하고 세상의 정의를 세우기에 이르리니 섬들이 그 교훈을 앙망하리라. 이 말씀 속에서 하나님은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시고 꺼져가는 심지를 끄지 아니하시는 하나님, 등불을 끄지 아니하시는 하나님, 이 말씀 속에서 하나님의 백성들을 긍휼히 여기시는 그 하나님의 마음을 우리가 읽을 수가 있습니다.
상한 갈대를 꺾지 아니하시고 그냥 놔두신다는 겁니다. 우리 같으면은 당장 잘라버리는데 하나님은 참고 기다리신다는 것이죠. 다시 회복되기를. 꺼져가는 등불을 끄지 아니하시고, 비록 지금은 꺼져가지만은 다시 불꽃이 활활 타오를 수 있도록 하나님은 심판을 기다리고 인내하시고 기다리신다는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긍휼하심이죠. 유다 왕국이 바벨론에서 이미 이제 멸망했습니다. 그렇지만은 그들을 포기 아니하시고 그들을 불쌍히 여기셔서 다시 회복해 하시기 위하여 참고 기다리시는 하나님의 그 긍휼하심을 우리가 이 말씀에 통해서 발견하게 됩니다. 그 다음에 또 이사야서 <clears throat> 한 군데 더 봅니다. 49장 14절에서 17절 읽습니다. 오직 시온이 이르기를 여호와께서 나를 버리시며 주께서 나를 잊으셨다 하였거니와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그들은 혹시 잊을지라도 나는 너를 잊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고 너의 성벽이 항상 내 앞에 있나니 네 자녀들은 빨리 걸으며 너를 헐며 너를 황폐하게 하던 자들은 너를 떠나가리라. 이스라엘을 긍휼히 여기시는데 마치 유모가 여인이 어찌 그 젖먹는 자식을 잊겠으며 자기 태에서 난 아들을 긍휼히 여기지 않겠느냐. 이게 바로 모성애죠. 이런 모성애가 없다면은 자녀들을, 아이들을 키울 수가 없죠. 얼마나 힘듭니까? 젖 먹이고 또 빨래해야 되고 또 집안 살림도 해야 되고 살아야 되고 또 아기와 놀아야 되고 24시간 이 어머니는 그 아기에 대해서 온통 관심을 쏟아붓습니다. 자다가도 또 뭔가 소리가 나면 벌떡 일어나서 아기를 살피죠. 이게 바로 젖먹이는 그 어머니의 마음 아닙니까? 젖을 먹이는 엄마가 어떻게 그 아기를 잊을 수가 있겠냐는 겁니다. 자다가도 또 깨어서 아이를 살피는 그런 모성애처럼 하나님은 하나님의 백성들을 그토록 사랑하신다는 것이죠. 긍휼히 여기신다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잊을지라도, 사람들은 잊는 일이 잊어버리는 일이 있다 할지라도 뭐 가끔 그런 일이 있잖아요. 그래서 짐승보다 못한 인간이라 그렇게 사람들이 손가락질을 합니다. 사람들 가운데서는 자기가 낳은 자식을 제대로 돌보지 않는 일이 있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이스라엘을 결코 잊지 아니하신다. 어느 정도냐? 말씀을 다시 보면은 내가 너를 내 손바닥에 새겼고 너의 성벽이 항상 내 앞에 있나니. 내가 너를 손바닥에 새겼다. 이 손에다가 새겼다는 겁니다. 여러분, 뭐 자꾸 이제 잊어버리게 되면은 혹시나 또 잊어버릴까 봐 볼펜을 가지고 어디다가 글씨를 써놓습니까? 손바닥에다 쓰잖아요. 손등에 쓰든지. 왜? 항시라도 항시 볼 수가 있으니까 혹시라도 내가 놓칠까 봐 실수할까 봐 손에다가 글씨를 써놓고 잊지 아니하려고 실수하지 아니하려고 애를 쓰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이 말씀에서 엿볼 수 있잖아요. 하나님은 우리를 사랑하시고 우리를 잊지 아니하시는데 하나님의 손바닥에 우리를 새겼다. 잠시라도 우리를 잊지 아니하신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긍휼하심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유다 백성들을 그토록 불쌍히 여기신다는 겁니다. 긍휼히 여기신다는 말씀입니다. 또 이사야서 또 찾아봅니다. 54장 7절 8절 다 같이 읽습니다. 내가 잠시 너를 버렸으나 큰 긍휼로 너를 모을 것이요 내가 넘치는 진노로 네 얼굴을 네게서 잠시 가렸으나 영원한 자비로 너를 긍휼히 여기리라. 네 구속자 여호와께서 말씀하셨느니라. 비록 저들의 죄로 인하여 이방 나라를 들어 저들을 심판하셨지만은 하나님은 결코 이스라엘을 잊지 아니하시고 이스라엘을 반드시 회복시키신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들을 긍휼히 여기시는 하나님의 마음이라는 것이죠. 이 하나님의 긍휼을 우리가 믿는다면은 때로는 우리가 실수하고 또 하나님을 멀리하고 외면하고 하나님을 잠시 떠난다 할지라도 다시 우리가 돌아올 수 있는 것은 바로 이 하나님의 긍휼하심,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는 그 마음을 우리가 믿기 때문이죠. 그래서 우리는 이 말씀 속에서 16절 예루살렘의 목줄이 쳐지리라, 이 말씀 속에서 이스라엘을 불쌍히 여기시는 하나님을 엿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신 하나님.
자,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신다고 말씀하셨는데 1장 우리가 2절 말씀에서 하나님께서 이 스가랴 선지자를 통하여 뭐라고 말씀하십니까? 너희는 내게로 돌아오라. 그리하면 내가 너희에게로 돌아가리라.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잖아요. 유다 백성들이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돌아오면 하나님께서 유다 백성들에게 돌아오시겠다고 약속하신 것입니다. 자, 그런데 돌아왔은즉이라는 이 히브리어 슈브라는 단어는 1인칭 완료형으로 이미 돌아오셨음을 강조하는 그런 표현입니다. 예루살렘으로 이미 돌아오셨다. 이사야의 예언대로 유다 백성들이 바벨론에서 1차로 예루살렘으로 귀환했을 때에 이미 하나님도 함께 귀환하셨다는 말씀입니다. 함께 돌아오셨다는 말씀이죠. 그것이 주전 526년입니다. 지금 스가랴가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전하는 오늘 본문의 이 시점은 주전 520년, 그로부터 6년이 지난, 16년이 지난 예루살렘 성전 재건공사를 시작해놓고 주변 나라들의 훼방으로 그만 이 유다 백성들이 각자가 자기 집을 짓고 농사 짓고 자식들을 기르는데 여념이 없습니다. 16년 동안을 성전 재건공사를 방치해뒀다는 겁니다. 이미 하나님께서 유다 백성들과 함께 예루살렘으로 돌아오셨다는 그러한 말씀이죠. 집 나간 탕자를 기다리시는 아버지의 그 심정으로 유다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돌아서기를 원하셨고, 스가랴를 통하여 그들의 회개와 회복을 촉구하시는 그 말씀이 바로 스가랴서입니다. 이미 예루살렘으로 돌아오신 하나님이시라는 말씀입니다. 자, 이제 17절 시온의 번영에 대해서 약속하고 계십니다. 이 17절을 보면은 다시라는 단어가 네 번이나 반복이 됩니다. 그 짧은 한 문장 속에 다시 다시 이것이 네 번이나 나온다는 것이죠. 이스라엘의 회복을 위한 하나님의 그 열심을 우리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선택하시면 예루살렘 성전에 임재하셔서 자기 백성들과 함께 하시기 위함인 것입니다. 그래서 예루살렘 성전 재건을 스가랴 선지자를 통하여, 학개 선지자를 통하여 독려하신 것입니다.
이스라엘을 회복시키시는 위로의 하나님, 그 하나님께서는 예루살렘 성전이 재건이 되면은 시온의 번영을 약속하십니다. 과거 다윗 왕 때의 그 이스라엘의 영광이 다시 재현될 것을 약속하셨다는 것입니다. 시온의 번영을 약속하셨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오늘 우리가 보았던 이 말씀을 오늘 우리의 삶 속에 어떻게 적용시킬 것인가. 사실 이 마지막 적용이 참 중요합니다. 성경 지식이 아무리 많아도 그 말씀을 내가 삶 속에서 어떻게 적용시킬 것인가, 그 마지막 결론이 없다면은 하나의 지식으로 끝나버리고 맙니다. 오늘 우리가 이 스가랴서 1장 14절에서 17절까지의 말씀을 가지고 어떻게 2024년 우리가 적용할 수가 있겠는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첫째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오늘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회복의 약속에 대한 믿음과 기다림입니다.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못하고 때로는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시게 하는 그런 때가 종종 있었습니다. 그렇지만은 하나님은 우리의 회복을 기다리신다는 것이죠. 우리가 회개하고 하나님 앞에 돌아서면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우리의 구원을 완성해 주시고 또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께서 영광을 받으실 줄로 믿습니다. 이제 하나님께 돌아서는 것이 회복이라면은 그 이후에 이제 번영이 약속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게 되기까지는 우리가 기다려야 합니다. 회개해놓고 왜 당장 나에게 복을 안 주십니까? 라고 요구한다면은 그건 좀 지나친 마음이 아니겠습니까? 기다림이라는 것이 이제 필요하다는 것이죠. 주님 오심으로 이루어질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대한 믿음과 기다림이 우리에게 있어야만 합니다. 그래서 인내가 우리 신앙생활에 있어서 얼마나 중요한지 모릅니다. 여러분, 구약 시대에는 누가 오심을 간절히 사모하며 아브라함의 자손들이 하나님을 섬겼습니까? 메시아 오심을 기다렸습니다. 이것을 메시아 대망 사상이라고 말합니다. 메시아를 대망하며 언제 메시아가 다시 오십니까? 그렇게 사모하면서 구약 시대에 그 아브라함의 자손들이 하나님을 섬겼다면은 우리는 신약 시대에 살고 있죠. 오신 메시아 예수님을 나의 구주로 모시고 이제는 다시 오실 예수님을 대망하는 이 기다림의 신앙, 이것이 바로 종말론적 신앙입니다. 종말론적 신앙.
거룩함을 회복하여 주님 오심을 준비하자. 이것이 바로 스가랴서의 주제입니다. 우리가 40일 동안 이 주제를 가지고 새벽마다 말씀을 우리가 공부하고 또 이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갈수록 점점 더 밤은 깊어져만 가고 있습니다. 우리 앞에 어떤 일들이 발생할지 예측할 수 없는 그런 흑암과 같은 세상 속에 우리가 하루하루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가 낙심하거나 포기하거나 절망하지 않는 것은 주님 다시 오심에 대한 그 확신이 있기 때문이죠. 하나님께서 예수님 십자가 보혈의 피로 우리의 더러운 죄와 허물을 씻어주시고 우리를 회복시켜 주실 뿐만 아니라 우리 주님 다시 오심으로 이루어질 그 영원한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면서, 즉 예수의 재림에 대한 소망을 가지고 우리는 이 광야 같은 세상, 흑암과 같은 이 세상을 믿음으로 헤쳐나가게 될 줄로 믿습니다.